통장 잔고 공개하면 5만 원. 하실래요?
콜.
남자친구분은 통장에 얼마 있으신가요?
아, 저 완전 파산이에요. 방금 밥 먹으러 가서 15 썼나? 그러니까 통장에 한 30 있을 겁니다.
혹시 여자친구분도 공개 가능하신가요?
저는 한 4천만 원 정도 있어요.
뭐라고? 4천만 원?
응, 4천만 원. 왜?
아니 왜가 아니라 자기야, 내가 그동안 데이트 비용을 다 냈잖아.
나 돈 모아야 돼. 아, 미래 생각해야지.
나도 미래를 생각해야지. 근데 넌 4천만 원이 있다고?
내가 모은 돈인데 오빠가 무슨 상관인데. <laughs>
잘했어, 잘 모았어. 근데 내가 데이트 비용을 다 냈다니까?
아니, 데이트 비용은 당연히 내는 거지, 오빠.
어, 그래, 알았어. 그럼 너는 그동안 내가 돈 쓴 거 고맙긴 했어?
어, 당연하지. 나도 고맙게 생각해. 근데 원래 남자가 다 내는 거야.
난 우리가 당연히 같은 처질 거라 생각했어.
오빠는 남자잖아.
통장에 4천만 원 있었으면 적어도 나한테 한 번은 사줄 수 있었던 거 아니야?
오빠는 남자잖아.
아니, 남자 남자 하지. 남자가 다 내란 법이 어딨어.
나를 위해서면 당연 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너 너네 집 강아지 죽었을 때 내가 너 위로해준다고 일 빼고 3일 동안 너네 집에서 차 사주고 밥 사주고 다 해줬는, 너 나한테 커피 한 잔 사준 적 있어?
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와?
넌 통장에 4천만 원 있으면서 나한테 4천 원 쓰긴 아까웠던 거야.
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면서 코코 얘기한다고?
지금 그게 중요하냐?
너처럼 사이코패스 같은 애 필요 없어. 다른 여자 만나.
나도 너처럼 스크루지 같은 여자애 필요 없어.
그래, 딴 여자 만나. 돈 잘 내주는 여자.
어, 그럴 거야.
안 그럴 거잖아. 아.